자.
개판이구만, 개판이야. 개판이야, 개판, 개판. 개판 5분 전. 야, 이 동물들의 그냥 지금 저 큰 개가 지금 생리하고 올랑요. 아, 지금 이거. 쟤는 아들내미구랑 이제 3개월 좀 넘은 아들내미. 아이고, 저것도 음마를 음탐하네. 아이고, 이거 환장했어요, 지금. 얘 지금 환장해서 돌았어. 얘 눈깔 봐요. 여자들 환장 갔어, 갔어. 어? 이게 환장 지금 얘 환장해서 돌았어요. 눈깔 이상해. 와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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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뭔가 돌았어, 돌았어. 자, 일로 와. 돌았어. 아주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 환장사, 환장. 아이고, 아이고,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미쳤어, 미쳤어. 이 발바리 새끼가 어디에 진도개, 아유, 사이즈. 아이고, 또 아들내미가 아이고, 저 삼촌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동성연애자, 동성연애자. 야, 이거. 이게 뭐 하는 짓이니, 이거 뭐 하는 짓이니, 이거. 야, 이거. 환장하네, 아주. 동물의. <laughs> 야, 이 동물의 그냥 이거 센스 이제 작살 나는구만. 이거 호르몬 작용. 미쳐버리는 거지, 돌아버리는 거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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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리가 빨리 끝나게 미쳤구나, 미쳤다리, 말쳤다리, 으아, 또, 씨, 아이고, 아이고, something, 쓰리 something, 쓰리 썸싱, 아이고, 아이고, 쓰리 썸싱, 아이고.